설화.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금슬 좋은 노부부가 살고 있었어요. 할아버지는 밭일을 하고 들어와서 낮잠을 자고 할머니는 그 옆에 앉아 바느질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할아버지가 낮잠을 자면서 잠꼬대를 하는 소리를 듣고 할아버지를 살며시 바라보았어요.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? 아주 작은 흰쥐 한 마리가 할아버지의 콧구멍으로 들랑날랑 하는 게 아니겠어요? 할머니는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르려다가 흰쥐를 계속 바라보았어요. 어디를 가려고 하는 건가? 흰쥐는 할아버지의 콧구멍에서 나오더니 방바닥을 한 바퀴 돌았어요. 그리고 문 밖으로 나가려고 했어요. 하지만 문지방이 너무 높